반갑습니다. 타코칩스 채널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도 잘 <clears throat> 장사 잘 하고 왔고요. 어, 오월달은 조금 힘드네요. 애들 또 그 수학여행 수련회 간다네요. 음, 어쩔 수 없죠. 잘 이겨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뉴스가 막 쏟아지던데, 음, 코로나도 이겨냈던 카페, 이제 커피숍이죠. 이제 무너지다. 뭐 터질 게 터진 거죠. 어, 우죽순 막 생기더라고요. 그죠? 막 생기고 막 옆 커피숍 있는데, 음? 그 근방에 커피숍이 몇 군데가 동시에 생기고, 그죠? 당연하게 무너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음. 카페, 커피가 솔직히 말해서 굳이 안 먹어도 되는 거고 내가 타 먹을 수도 있는 거잖아. 그죠? 그렇다 보니까 예전에는 그 조금 저렴한 가격에 내가 타 먹는 것보다 거기 가서 이제, 음? 할인 쿠폰도 받고 뭐 통신사 할인도 받고 여러 가지 이제 혜택 받으면서 사 먹었다면은 지금은 이제 가격이 너무 많이 오르다 보니까 그게 부담되는 거죠. 예전에는 이제 밥 먹고 커피숍 가는 게 이제 뭐 코스였죠. 코스. 지금 어떻습니까? 그냥 저가 커피는 뭐 조금 조금씩 좀 붐비긴 하던데, 우리가 이제 개인, 특히 개인 커피숍들은 저가 커피 가격을 못 따라가죠. 절대. 음, 그, 그 <laughs> 아메리카노 천오백 원, 천 원 이렇게 팔아가지고는 그 개인 매장은 유지가 안 됩니다. 그죠? 음. 그렇다 보니까 이제 하나 둘 이제 터질 게 터진 거죠. 어, 빚내 가지고 또 빚을 갚고 억지로 억지로 버티고 있었는데 원자재 값이 엄청나게 오르는 거죠. 저도 똑같아요. 저도 지금, 저도 타, 지금 타코야끼 하잖아요. 다 올라요. 문어값 오르고 뭐 소스값 오르고 하나부터 끝까지 다 오른, 다 오르고 있는데, 어, 저도 좀 생각을 잘해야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커피숍은 오죽하겠습니까? 지금 원두 가격이 많이 올랐잖아. 그죠? 예전에 그 원두 가격이 아닙니다, 지금은. 그리고 또 스페셜티를 쓰게 되면은 그런 저가형 커피 원두는 가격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그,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 커피 맛으로 승부했던 그런 커피집들이 가격을 안 올릴 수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지금은 돈을 안 쓰잖아. 줄일 수 있는 게 솔직히 커피 당장 안 먹어도 되는 거잖아. 그죠? 밥은 먹어야 되겠지만 밥 먹고 나면 어떻게? 커피를 예전에 뭐, 어? 삼천오백 원 뭐 요 정도는 썼겠지만 요즘에는 사, 오천 원씩 올라가다 보니까 음, 그 돈 아끼는 거죠. 그 돈 아끼고 그냥 차라리 사무실 가가지고 그냥 믹스커피나 아니면 그냥 어? 마트에서 산, 뭐 요즘 잘 나오잖아요. 커피도 캡슐 커피도 많고. 근데 그런 것들로 대체를 하기 때문에 대체를 하기 때문에 굳이 어, 커피숍 가서 사 먹지 않는다. 아마 이게 또 트렌드가 될 겁니다. 트렌드가 바뀌고 있는 거죠. 예전에는 무조건 커피숍 가서 우르, 우르르 가가지고 가위가위보 해갖고 진 사람이 뭐 쏘고 했는데, 요즘에는 커피값 쏘는 것도 엄청 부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예 커피는 밖에서 사 먹지 않는 걸로 정하고 사무실 복귀해서 이제, 어, 커피를 저렴한 가격에 먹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제 친구가 있는 그 사무실도 그 커, 커피 그, 음? 머신기 있잖아요. 그 자동으로 나오는 거. 그거 그냥 렌탈 해가지고, 렌탈하니까 그 원두를 계속 갖다 주더라고. 원두가 남아 돌던데, 그래서 저한테 원두를 진짜 큰 봉지 원두를 저한테 세 봉지나 갖다 주고 그랬어요. 렌탈을 하니까 굳이 밖에서 쓸데없는 돈 안 쓴다 이거죠. 예, 그리고 동네 커피숍은 경쟁력이 좀 많이 떨어집니다. 동네 커피숍은 이 저가로 너무 팔면은 이 답이 안 나와요. 임대료도 못 내요. 그리고 하, 동네 커피숍이 안 좋은 점이 아는 얼굴에 그 한, 한 잔 시켜놓고 몇 시간씩, 어? 앉아가지고 안 가요. 이 회전율이 높아야 되는데 안 간단 말이지. 그리고 또 아는 얼굴에 또 나가라 할 수도 없고 힘들다. 그죠? 음. 아, 이것저것, 어? 부담될 게 많아요. 인건비는 기본이고 원재료값, 뭐, 음, 원자재값, 음? 그 다음에 전기세, 음, 뭐 여러 가지 공과금 많이 나가겠죠. 음, 이제는 커피를 팔아가지고 이걸 충당할 수 있는 그런 시대는 지-, 끝나가고 있다. 그죠? 제 아시는 분들도 그 동네 장사 하시는 분이 있는데 오래 못 버티더라고요. 제, 제가 아시는 분이 동네 커피 하신 분만 한 다섯 분 되는데, 지금 하고 계신 분이, 어, 예전부터 했던 사람인데 하고 계신 분이 없어요. 다 정리했고, 차라리 저 번화가에 운 좋게 조금 사이드 쪽에, 어, 오픈했는데, 어, 거기는 또 잘 돼. 이게 커피가 문제가 아닌 거지. 분위기고, 어차피 그 번화가는 돈을 쓰러 나가는 기분이잖아요. 그죠? 돈을 쓰러 나가는 기분에 내 커피도 좀 럭셔리하게 마시고 싶은 거지. 그러니까 그런 데 가서는 커피 한 잔에 칠천 원을 해도 먹어요. 칠천 원짜리 아메리카노를 그 분위기 때문에 그 분위기 값으로 생각하고 먹는단 말이지. 근데 동네는 어때요? 동네 카페는 천오백 원 쓰는 것도 아까워하는 사람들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커피숍이 많이 힘들 것이다. 그리고 커피가 솔직히 좀 깔끔한 직종이잖아. 그죠? 음. 저도 커피 자격증을 땄는데, 어, 조금 있어 보이잖아. 좀 고급 럭셔리한 어, 바리스타 일단 있어 보이잖아. 그죠? 그렇다 보니까 그 특히 여성분들이 너도 나도 자격증 따, 굳이 자격증 없어도 오픈할 수 있습니다. 자격증 따서 이제 커피숍을 차리시더라고. 근데 막상 해보니까 이 전기세 제, 제법 나갑니다. 이게 음, 머신기 돌리고 제빙기 돌리고 그라인더 돌리고 하다 보면은 전기세 제법 많이 나가고, 또 그것만 합니까? 또 사이드 메뉴도 많이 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디저트도 해야 되고, 이 디저트도 받아서 쓰면 또 매-, 그게 가격 경쟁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어떻게 합니까? 자, 직접 또, 아, 새벽부터 나와서 만들, 만들고, 어? 답이 안 나옵니다. 노동 시간은 엄청 긴데, 그 하나 팔면은 뭐 삼천 원, 사천 원, 좀 비싼 거 팔아야 칠천 원인데, 그게 또 계속 미친 듯이 팔리는 것도 아니고, 그죠? 옛날 말입니다. 저기 어디야, 음, 우리, 우리 이제 드라이브 하면 저 부산 그 기장 쪽에 가면 참 전망 좋은 그런 커피숍들 있잖아요. 거기도 주말에 가면은 미어 터집니다. 그죠? 주말에 가면. 근데 제가 평일날 그때 한번 쉰 적이 있었는데, 그때 부모님 모시고 그쪽을 좀 지나가 보니까, 아, 평일은 진짜 한산하더라고. 그래서 제가 든 생각이, 아, 저기도, 어, 힘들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어, 평일날은 조금 많이 한산하더라. 음, 그죠? 그분들도 그 엄청나게 view 좋은 곳에 이제, 어, 커피숍 차리려면 대출 받아서 안 했겠습니까? 아니면 사장이 여러 명이던가. 예, 커피 그거 팔아가지고 진짜 많이 팔아야 될 건데, 그죠? 쉽지 않은 업종입니다. 일단 저가형 그 커피들은, 어, 가면 갈수록 좀 힘들지 않을까. 왜냐면 이 원자재 값이나 이런 것들 계속 오르는데 그 가격을 계속 고수할 수가, 유지할 수가 없을 거란 말이죠. 저도 그렇게 봅니다. 그게 또, 그게 또 메리트라서 미끼 상품이라서, 어, 사람을 유인하는 건 있지만, 근데 딱 그것만 사 먹고 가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매출은 오르지만 이렇게 마진율이 엄청 줄어들 수가 있다. 그죠? 그러니까 치킨집하고 지금 문제가 뭐냐면 치킨집하고 커피숍이 많이 무너지고 있다, 이런 기사가 뜨더라고요. 오늘 제가 뉴스 기사를 보니까 사실 그게 맞거든요. 어, 치킨집도 지금 많이 힘듭니다. 남는 게 없어가지고. 특히 배달앱 영향이 크죠. 치킨은 할인 쿠폰 다 때리고, 지금 식용유 값 장난 아니고, 그죠? 지금 닭값도 장난 아니잖아요 지금. 그죠? 하여튼 안 오르는 게 없습니다.
제가 지금 운영하는, 어, 타코야끼도 오늘 문어를 시키려고 연락을 했더니 예전에는 이십 킬로그램에 한 이십, 이십 킬로그램에 한 이십오만 원 이랬으면은 지금 십팔 킬로그램에 이십오만 원이에요. 이제 자꾸 비싸지는 거야. 근데 우리가 또 판매가를 못 올리잖아요. 그래서 고민이 많습니다. 그래서 다행인 것 중에 하나는 저는 이제 타코야키도 팔지만 사이드 메뉴를 좀 많이 팔다 보니까 사이드 메뉴에서 이제 마진을 챙겨 오기 때문에 조금 타격감은 덜한데 이게 이제 점점 점점 계속 더 오를 거잖아. 그때 되면은 저도 아마 결단을 내려야 되지 않나 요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코로나 때도 지금 카페는 진짜 장사 잘 됐다고 하던데 뭐 배달도 많이 하고 뭐죠. 근데 이제 코로나도 이겨냈던 카페가 지금은 이제 무너지기 시작했다. 지금은 참 뭐든 힘든 시기가 온 것 같아요. 어, 이걸 신경을 안 쓰고 지내려고 해도 신경이 계속 쓰이죠. 그죠? 동네에 있던 커피숍들이 하나씩 무너지는 게 눈에 보이니까. 저기 제가 운영하는 곳, 저 조금 한 백오십, 한 이백 미터 떨어진 곳에 어떤 청년이 프랜차이즈 모르겠는데 이름 없는 프랜차이즈 커피숍을 이제 운영을 하더라고요. 했었어. 그래서 맨날 그 저 마트 큰 게 있기 때문에 그 근처에 제가 장을 보고 거기 들러가지고 항상 한 잔씩 팔아주고 했었는데 맨날 보니까 이 사람이 어, 컴퓨터를 하고 <laughs> 노트북을 하기 시작하더라고. 세월이 또 계속 또 지나니까 노트북을 어, 저 멀리서도 이제 노트북 하는 게 보여. 뭘 하나 딱 봤더니 이제 가게 안에서 게임을 하고 있더라고. 이제 그러면 끝난 거죠. 아, 저도 노트북은 하는데 저는 게임은 절대 안 합니다. 노트북으로 저는 이제 다른 것도 알아보고 뭐 주문도 하고 여러 가지 하는데 이 노트 <laughs> 장사를 하면서 안에서 게임을 하고 있다면은 이제 장사 끝난 거죠. 그죠? 그래서 얼마 안 돼서 좀 있다 보니까 간판 내려갔더라고요. 결국에 무너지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에 그런 거 있죠. 원 플러스 원. 원 플러스 원 커피도 한 대 잘 나갔잖아요. 그죠? 거기도 잘 하고 있더니 그 건물주랑 뭐가 잘 안 맞아가지고 건물주가 가격 임대를 올렸겠죠. 그러니까 더 이상 못 버틴다 나갔거든요. 그 나간 지 지금 몇 년이 됐는데 그 자리에 아직도 임대입니다. 이 건물주가 잘못한 거야. 그 사람도 잡았어야 되는데. 그래도 월세 그 정도 들어올 때가 봄 날씨지. 그죠? 그래가지고 지금도 거기는 임대가 붙었더라고요. 그나마 버티는 제가 이디야인데, 이디야는 그 그냥 알바 안 쓰고 그 주인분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냥 고만고만 버텨지는 건데, 그때 한번 물어보니까 많이 줄었다 하더라고요, 매출이. 아, 이디야만 줄었겠습니까? 다 줄지. 그죠? 아무튼 커피숍, 뭐 치킨집 이런 것들 진짜 그냥 말 그대로 엄청나게 우리가 쉽게 쉽게 사 먹었던 것들인데 이 가격이 너무 올라가니까 이제는 부담스러워져서, 아, 치킨은 예전에는 일주일에 세 번 먹었다면 한 번 먹을까 말까, 그죠? 커피 같은 경우는 일부러 저기 저가형까지 내려가서 이제, 어? 사온다는 거지, 한 잔씩. 아니면 집에서 만들어 먹던가. 그래서 동네 커피숍도 많이 힘들 것이다. 물론 그 사무실이 있는데도 주 이제 오 일 하다 보니까 주말이 장사가 안 되니까 아예 주말은 쉬는 커피숍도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게 답이 안 나오더라고. 음. 전기세는 전기세도 나가고, 원래 그 월화수목 금 토 일이면은 하루 정도만 장사 안 되면 상관없는데 이거는 토 일은 아예 장사가 안 되잖아. 그런, 그죠? 직장인들 있는 데는. 그죠? 그렇다 보니까 월화수목 금만 팔고 토 일은 쉬, 어쩔 수 없이 쉬는 거야. 나와도 장사가 안 되니까. 그게 이제 버티고 버티다 보니까 더 이상 답이 안 나오니까 정리를 하더라. 제가, 제가 창업 그 교육 받으면서 이제 아시는 분들 소개를 해가지고 커피숍을 몇 군데 많이 알고 있었는데, 어, 많이 문 닫았습니다. 진짜로. 음, 진짜 문 닫았습니다. 지금은 답이 없습니다. 그리고 너무 많이 생겼어. 좀 커피숍도 하나 생기면은 조금 거리를 두고 생겨야 되는데, 뭐 하나 건물 하나 건너 또 커피숍 또 커피숍, 그죠? 전부 커피 팔고 막. 그러니까 힘들 수밖에 없는 직종이 됐습니다. 아이템이 돼버린 거지. 그죠? 아마 커피숍을 다음에 하실 생각이 있으면은 커피숍만 생각하지 마시고, 저는 항상 그 얘기합니다. 다른 아이템을 주가 되고 커피는 부, 예? 사이드로 빼시면은 커피가 더 잘 팔릴 수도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참 안 좋은 소리만 계속 들리네요. 그죠? 어, 저도 열심히 잘 버텨보겠습니다. 많이 힘듭니다, 요즘에. 어, 요즘 뭐라 해야 될까, 이제 더워지잖아요. 저는 이제 제 아이템은 더워지면 솔직히 매출 떨어집니다. 비수기입니다, 비수기. 우리는 따뜻한 아이템이기 때문에 간식이 따뜻한 거에 더우면 넘어가겠습니까, 입에? 저도 안 먹겠는데. 전부 아이스크림이나 뭐, 어? 음료수나 이런 건 먹겠지. 그래도 우리 단골 파워를 믿고, 어, 칠, 팔월은 제가 버티는 달로 정했습니다. 버텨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이겨내십시오.